누가 먼저 올라갔어?
누나 먼저요.
누나가 먼저 올라갔어?
아니,
누가 먼
조금 만들었어.
태호가 먼저 올라갔어?
응.
태호가 먼저 올라갔어?
아, 누나 먼저 갔어.
태린이 빨리 손 들어. 손 안 들어? 빨리 빨리 손 들어. 아저씨, 아저씨 방송해 주세요.
아니.
태린이 방송한다. 빨리 손 들어. 태호 더 높이 손 들어. 빨리 손 들어. 올라갈 거야, 안 올라갈 거야? 올라갈 거야, 안 올라갈 거야?
안 할 거야.
안 올라갈 거야?
응.
손 내려.
아저씨 가세요. 제발 다 뛰어요. 아저씨 가세요. 네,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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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.